뭔가를 이루고 싶어 하면서 계획을 세우지 않는다면 그건 영원히 꿈으로만 남게 될 것이다. 당신은 이미 계획을 세워놓았다. 계획은 지도자이자 지침서이며 목표이다. 계획은 당신이 어디로 가고 무엇을 하고 정해진 시간에 어디에 도착해 있을 것인지 알려준다. 계획은 당신의 생활의 전체적인 구조와 틀, 그리고 구심점과 에너지를 제공한다. 만약 당신이 아무런 계획도 세우지 않고 인생의 보물이 저절로 드러나기를 기다린다면 당신은 아주 빠른 속도로 강물을 따라 하류로 떠내려가게 될 것이다. 물론 계획을 세운다 해서 그 계획을 모두 실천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모든 지도자가 당신을 보물섬으로 데려다 주지도 않는다. 하지만 적어도 지도와 삽을 가지고 있다면 아무 곳이나 무턱대고 파헤치는 것보다 보물을 찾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 계획이 있다는 것은 인생에 관해 오랫동안 진지하게 생각했다는 것을 의미하며 두 손 놓고 앉아 뭔가 저절로 이루어지기를 마냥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말해준다. 당신의 인생에 관해 아무런 생각도 하지 않는다면 크고 작은 일들이 닥칠 때마다 계속 놀라고 당황하기만 할 것이다. 인생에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파악하고 그것을 목표로 계획을 세워라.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해야 할 것을 신중하게 검토하고 그 단계들을 차근차근 실천해 나아가라. 일단 계획을 세우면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일단 길을 잃을 때마다 지도로 보며 어디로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금세 알고 헤매지 않을 수 있다. 계획을 세웠다고 해서 어떤 일이 있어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계획대로 따라야 하는 건 물론 아니다. 계획은 말 그대로 계획일 뿐이다. 다시 말해 당신은 상황에 따라 계획을 재검토할 수 있고 필요하다면 언제든 수정할 수 있다. 상황은 변하고 당신도 변하며 당신의 계획도 변할 수 있다.
계획의 세부사항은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문제이다. 전체적인 계획만으로 충분하다. 계획은 당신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하나의 구심점이다. 인생이 잘 풀리지 않는 것 같고 어찌할 바를 모르거나 삶에 지쳐있을 때 사람들은 쉽게 자신의 존재 이유를 잊어버리거나 회의적으로 변하기 쉽다. 하지만 계획을 가지고 있으면 그러한 난관과 혼란에 부딪혀도 전체적인 큰 그림을 쉽게 기억해내고 현재 상태를 점검할 수 있다. 그리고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벗어나 정상적인 궤도로 되돌아갈 수 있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우리는 고난의 연속이자 힘들고 외로운 싸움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유머 감각을 유지해야 할 필요가 있다. 하지만 일상에서 웃을 수 있는 일들이 아주 많음에도 우리는 그런 측면을 흔히 무시해버린다. 실제로 중요하지 않은 것을 훌훌 털어버림으로써 자신을 원래 가고자 했던 방향으로 되돌려 놓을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한 최선의 방법은 바로 유머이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 자기 자신이나 자신이 처한 상황을 웃음의 소재로 삼는 것은 아무 문제가 없지만 다른 사람들을 웃음거리로 만들어서는 절대 안 된다. 다른 사람들 역시 우리만큼 삶에 지쳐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웃 사람들이 날 어떻게 생각할까 극도로 신경을 쓰고 나에게 없는 물건이나 내가 하지 않은 일 때문에 고민한다. 웃음은 두 가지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 웃음은 자기뿐만 아니라 이야기를 듣는 상대의 긴장까지 풀어주고 평정심을 되찾게 해준다. 둘째, 웃음은 신체적으로 유익하다. 웃음은 엔돌핀을 분비시킨다. 엔돌핀은 기분을 더 좋아지게 해줄 뿐 아니라 인생을 보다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한다. 그렇다고 항상 농담만 하거나 말장난만 즐기라는 얘기는 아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대하는 모든 것에는 웃음의 미학이 숨겨져 있다.
매사에 재미있고 즐거운 요소를 찾아내도록 노력하라. 이 원칙을 실행하다 보면 스트레스도 줄고 불안과 걱정을 잠시라도 잊을 수 있을 것이다. 뭔가를 이루고 싶어 하면서 계획을 세우지 않는다면 그건 영원히 꿈으로만 남게 될 것이다. 당신은 이미 계획을 세워놓았다. 계획은 지도자이자 지침서이며 목표이다. 계획은 당신이 어디로 가고 무엇을 하고 정해진 시간에 어디에 도착해 있을 것인지 알려준다. 계획은 당신의 생활의 전체적인 구조와 틀, 그리고 구심점과 에너지를 제공한다. 만약 당신이 아무런 계획도 세우지 않고 인생의 보물이 저절로 드러나기를 기다린다면 당신은 아주 빠른 속도로 강물을 따라 하류로 떠내려가게 될 것이다. 물론 계획을 세운다 해서 그 계획을 모두 실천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모든 지도자가 당신을 보물섬으로 데려다 주지도 않는다. 하지만 적어도 지도와 삽을 가지고 있다면 아무 곳이나 무턱대고 파헤치는 것보다 보물을 찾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 계획이 있다는 것은 인생에 관해 오랫동안 진지하게 생각했다는 것을 의미하며 두 손 놓고 앉아 뭔가 저절로 이루어지기를 마냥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말해준다. 당신의 인생에 관해 아무런 생각도 하지 않는다면 크고 작은 일들이 닥칠 때마다 계속 놀라고 당황하기만 할 것이다. 인생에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파악하고 그것을 목표로 계획을 세워라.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해야 할 것을 신중하게 검토하고 그 단계들을 차근차근 실천해 나아가라. 일단 계획을 세우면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일단 길을 잃을 때마다 지도로 보며 어디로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금세 알고 헤매지 않을 수 있다. 계획을 세웠다고 해서 어떤 일이 있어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계획대로 따라야 하는 건 물론 아니다. 계획은 말 그대로 계획일 뿐이다.
다시 말해, 당신은 상황에 따라 계획을 재검토할 수 있고 필요하다면 언제든 수정할 수 있다. 상황은 변하고 당신도 변하며 당신의 계획도 변할 수 있다. 계획의 세부사항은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문제이다. 전체적인 계획만으로 충분하다. 계획은 당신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하나의 구심점이다. 인생이 잘 풀리지 않는 것 같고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르거나 삶에 지쳐있을 때 사람들은 쉽게 자신의 존재 이유를 잊어버리거나 회의적으로 변하기 쉽다. 하지만 계획을 가지고 있으면 그러한 난관과 혼란에 부딪혀도 전체적인 큰 그림을 쉽게 기억해내고 현재 상태를 점검할 수 있다. 그리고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벗어나 정상적인 궤도로 되돌아갈 수 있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우리는 고난의 연속이자 힘들고 외로운 싸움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유머 감각을 유지해야 할 필요가 있다. 하지만 일상에서 웃을 수 있는 일들이 아주 많음에도 우리는 그런 측면을 흔히 무시해버린다. 실제로 중요하지 않은 것을 훌훌 털어버림으로써 자신을 원래 가고자 했던 방향으로 되돌려 놓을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한 최선의 방법은 바로 유머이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 자기 자신이나 자신이 처한 상황을 웃음의 소재로 삼는 것은 아무 문제가 없지만 다른 사람들을 웃음거리로 만들어서는 절대 안 된다. 다른 사람들 역시 우리만큼 삶에 지쳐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웃 사람들이 날 어떻게 생각할까 극도로 신경을 쓰고 나에게 없는 물건이나 내가 하지 않은 일 때문에 고민한다. 웃음은 두 가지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 웃음은 자기뿐만 아니라 이야기를 듣는 상대의 긴장까지 풀어주고 평정심을 되찾게 해준다. 둘째, 웃음은 신체적으로 유익하다. 웃음은 엔돌핀을 분비시킨다. 엔돌핀은 기분을 더 좋아지게 해줄 뿐 아니라 인생을 보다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한다. 그렇다고 항상 농담만 하거나 말장난만 즐기라는 얘기는 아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대하는 모든 것에는 웃음의 미학이 숨겨져 있다.
매사에 재미있고 즐거운 요소를 찾아내도록 노력하라. 이 원칙을 실행하다 보면 스트레스도 줄고 불안과 걱정을 잠시라도 잊을 수 있을 것이다.